전남 교육 현장에 계신 선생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인구 문제다, 기후 위기다. 정말 변화가 빠르죠. 이런 시기일수록 우리 아이들을 위한 전남 교육의 방향을 다 함께 고민해봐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교실에서부터 시작하는 지속 가능한 미래, 그 청사진을 지금부터 함께 들여다보시죠.
인구 절벽, 기후 위기, 디지털 대전환, 이런 거대한 단어들이 이제 우리 교실 바로 앞까지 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교육자들이 아이들을 위해 과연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 바로 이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같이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전남교육의 미래 로드맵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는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생태 전환 교육, 둘째는 디지털 시대를 준비하는 AI SW 역량 강화, 그리고 셋째는 지역과 세계를 잇는 교육 생태계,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의 기본이 되는 글로컬 인재 육성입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향은 바로 생태전환 교육입니다. 이건 사실 우리 전남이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이기도 하죠. 선생님들께서 더 잘 아시겠지만 전남의 갯벌과 숲, 바다는 그 자체로 살아있는 교과서잖아요. 이 천혜의 자원을 교실로 삼아서 아이들이 기후 위기를 그냥 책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직접 피부로 느끼고 해결책까지 고민하게 하는 그런 살아있는 교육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실천할 거냐? 구체적인 계획이 중요하겠죠? 이게 그냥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VR 체험 키트를 실은 이동형 생태교육밴이 직접 학교로 찾아가고요. 선생님들을 위해서는 생태전환 마스터 교사 과정을 통해 전문성을 더 높여드립니다. 또 학생들이 직접 주도하는 전남 그린 챌린지 프로젝트를 하고 그 결과물을 에코 포트폴리오로 만들어서 대입까지 연계하는 거죠. 아이들의 노력이 정말 실질적인 결과로 이어지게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핵심 전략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디지털 전환입니다. AI라고 하면 아직 좀 막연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AI를 그냥 가르치는 도구로만 보는 게 아니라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붙여주는 든든한 학습 파트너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챗GPT 같은 AI가 어떻게 학습 파트너가 될 수 있는지 한번 보세요. 제일 중요한 건 정답을 바로 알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먼저 학생이 몇 학년인지 뭘 아는지 파악하고 이미 아는 개념에서부터 슬쩍 연결고리를 만들어주죠. 그리고는 결정적인 힌트를 줘서 스스로 답을 찾게 만들어요. 꼭 옆에서 지켜보는 훌륭한 보조교사 같지 않나요?
실제로 AI는 교실에서 정말 많은 일을 해낼 수 있습니다. 어려운 개념을 쉽게 풀어주기도 하고 숙제도 한 단계씩 같이 풀어주고요. 시험 준비를 위해 퀴즈를 내주거나 배운 내용을 깔끔하게 요약해주기도 하죠. 학생 개개인에게 딱 맞는, 지치지 않는 조교가 한 명씩 생기는 셈입니다.
이렇게 되면 선생님들께서는 반복적인 업무 부담을 덜고 아이들과의 깊이 있는 상호작용에 더 집중하실 수 있게 되겠죠?
하지만 중요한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선생님들 사이의 AI 활용 역량 격차 문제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AI, SW 마스터 교사를 더 많이 양성하고 성공적인 수업 사례들을 서로 공유하는 플랫폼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선생님들이 자신감을 갖고 이 새로운 도구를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 거죠. 혼자 끙끙 앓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성장하는 디지털 교육 환경을 만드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세 번째 핵심은 연결입니다. 이제 교육이 학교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시대는 지났잖아요. 학교라는 울타리를 넘어서서 지역사회의 전문가, 우리 지역 기업들, 더 나아가서는 세계와 직접 연결되는 강력한 교육 네트워크를 만들자는 겁니다.
이 네트워크의 중심에는 바로 글로컬 교육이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글로벌과 로컬을 합친 말인데요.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우리 지역의 갯벌을 연구하면서 이게 세계적인 해양 생태 문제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탐구하는 거죠. 가장 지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 될 수 있다. 이런 인재를 키우자는 겁니다.
이걸 실현하기 위해서 기존의 민관산학협력위원회의 역할을 더 강화하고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외부 평가도 도입할 겁니다. 특히 주목해 주셨으면 하는 건 글로컬 이노베이션 포털인데요. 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다른 학교의 좋은 사례를 쉽게 찾아보고 내 아이디어를 공유하면서 실시간으로 피드백도 받을 수 있는 말 그대로 살아 숨쉬는 협력의 장을 열고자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핵심 전략입니다. 어쩌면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이야기일 텐데요. 바로 우리 학생들의 기초 학력입니다. 사실 앞에서 말씀드린 그 모든 혁신적인 교육도 아이들의 탄탄한 기초 학력이라는 토대가 없으면 의미가 없겠죠.
안타깝게도 최근 데이터는 우리에게 좀 심각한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기초학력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학생들의 비율이 눈에 띄게 늘고 있다는 건데요. 이건 아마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께서 숫자로 보기 전부터 피부로 먼저 느끼고 계셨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현실이죠.
바로 이 문장이 지금 상황을 정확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기초를 튼튼히 하지 않은 채 그 위에 아름다운 건물을 짓는 것은 부질없는 일이 될 수 있다. 맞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모든 교육 혁신은 결국 모든 학생이 단단한 기초학력 위에 서 있을 때 비로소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 학력 격차라는 게 고학년이 돼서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미 유치원 단계에서부터 아이들 간의 출발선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 한글을 모르면 당장 수학 문제조차 풀기 어려워지고 이렇게 시작된 작은 균열이 학년이 올라갈수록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모든 학생을 정확하게 진단해서 특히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하는 유치원과 초등학교 1학년 시기에 집중적으로 개입하자는 겁니다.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을 위한 지원도 대폭 확대해서 단 한 명의 아이도 배움의 과정에서 뒤처지지 않도록 만들겠습니다.
결국 생태, AI, 공동체, 그리고 기초학력, 이 네 개의 기둥은 따로따로가 아닙니다. 보셨다시피 서로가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돌아갈 때 비로소 우리 전남 교육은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해서 힘차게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설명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질문은 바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중심에 계신 선생님, 그리고 주무관님, 아무리 좋은 청사진이라도 결국 여러분의 전문성과 열정이 교실에서 발휘될 때 비로소 생명력을 얻게 됩니다. 이 위대한 여정의 중심에서 여러분은 어떤 역할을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바로 전남 교육의 미래입니다.